안녕하세요. 이번 겨울 뭔가 좀 특별한 걸 해보고 싶다, 이런 생각 안 드세요? 그래서 오늘 제가 소개해드릴 게 바로 이겁니다. 경상국립대학교에서 열리는 아주 멋진 강좌, 색소폰 기초와 앙상블이에요. 자, 본격적으로 알아보기 전에 한번 상상해보세요. 이번 겨울, 여러분은 어떤 소리를 내고 싶으세요? 음, 어쩌면 그게 바로 이 악기, 마음을 울리는 따뜻한 소리를 가진 색소폰일 수도 있겠죠? 바로 그 상상을 현실로 만들어줄 기회가 여기 있습니다. 경상국립대학교 평생교육원에서요, 색소폰 기초와 앙상블 강좌를 열었거든요. 진짜 음악의 즐거움 속으로 여러분을 초대하는 거죠. 자, 그럼 어떤 여정이 우리를 기다리고 있을지 그 첫걸음부터 한번 볼까요? 뭐든지 첫 단추가 중요하잖아요. 바로 나의 첫 소리 만들기입니다. 악기 한 번도 안 다뤄보셨다고요? 전혀 걱정하실 필요 없어요. 여기 보세요. 진짜 기본 중에 기본, 숨쉬기. 그러니까 복식 호흡부터 시작해요. 그리고 소리를 내는 입모양, 또 tonguing이나 롱 톤 같은 핵심 기술까지. 정말 하나하나 차근차근 알려주니까 기초가 아주 튼튼해질 수밖에 없겠죠. 방금 앙부슈르라는 말이 나왔는데 이게 뭐지? 하고 좀 낯설게 느껴지실 수 있어요. 근데 이게 별거 아니고요. 쉽게 말해서 좋은 소리를 내려고 악기에 입을 대는 그 자세 있잖아요. 그걸 말하는 거예요. 이 강좌에서는 바로 이 제일 중요한 첫 자세부터 제대로 잡아준다는 거죠. 자, 이렇게 기초를 튼튼하게 다지고 나면 드디어 진짜 재미있는 시간이 옵니다. 그냥 소리만 내는 게 아니라 내 감정을 담아서 멜로디를 연주하게 되는 거죠. 와, 바로 이 순간부터가 진짜 음악의 시작 아니겠어요? 여러분의 연주를 풍성하게 해줄 일종의 음악 도구 상자가 딱 준비되어 있어요. 멜로디의 기본인 스케일과 코드부터 통통 튀는 느낌을 주는 스타카토 같은 표현 기법까지요. 와, 심지어 소프라노, 알토, 테너, 색소폰 종류별로 다른 매력까지 느껴볼 수 있다네요. 근데 제일 중요한 게 뭔지 아세요? 이 모든 걸 그냥 지루하게 도레미만 반복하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우리가 딱 들으면 아는 그런 실제 곡으로 연습을 한대요. 와, 내가 좋아하는 노래를 직접 불면서 배우니까 재미도 있고 실력도 쑥쑥 늘고 완전 일석이조죠. 혼자서 연주하는 것도 물론 멋지죠. 하지만 음악의 진짜 묘미는 맞아요. 바로 함께 할 때 터져 나오잖아요. 이 강좌의 진짜 목표는 바로 그거예요. 다 같이 모여서 하나의 멋진 하모니를 만들어내는 것. 그러니까 혼자서 시작한 솔로 연주가 둘이서 호흡을 맞추는 듀엣이 되고 마침내 여러 사람이 하나의 소리를 내는 앙상블로 발전하는 거죠. 와, 이 과정을 한번 상상해 보세요. 생각만 해도 뭐 가슴이 두근거리지 않으세요?
자, 그럼 나도 한번 해보고 싶다 마음이 움직인 분들을 위해서 이제 가장 중요한 현실적인 정보들 딱딱 짚어드릴게요. 바로 등록 안내입니다. 강좌는요, 이천이십오 년 일월 팔 일에 시작해서 이월 이십육 일에 끝나요. 딱 팔 주 과정이네요. 이번 겨울을 정말 알차게 보낼 수 있는 기간이죠. 전체 기간은 팔 주인데 수업 시간만 따지면 총 이십 시간이에요. 계산해보면 일주일에 딱 두 시간 반 정도만 투자하면 되는 거네요. 와, 이 정도 투자로 완전 새로운 세계를 만날 수 있다면 정말 해볼 만한 도전 아닌가요? 그리고 제일 궁금해하실 수강료는 팔 주 전체 과정에 십사만 원입니다. 혹시 더 궁금한 게 있거나 아, 나 바로 신청해야겠다 싶으시면 지금 화면에 보이는 정보를 확인하시면 됩니다. 홈페이지 주소, 전화번호, 그리고 진주 칠암 캠퍼스에 있는 평생교육원 위치까지 다 나와 있으니까요.
자, 이제 마지막으로 여러분께 이 질문을 드리고 싶네요. 팔 주 뒤에 여러분의 손끝에서 그리고 동료들과 함께 만들어낼 바로 그 첫 앙상블은 과연 어떤 소리를 내게 될까요? 그 답은 오직 이번 겨울 여러분의 선택에 달려 있습니다.